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Nine Men's Morris 그리고 곤질고누입니다. 두 게임은 시기나 또는 했던 지역이 다른데요. 게임 방식이 굉장히 유사한 점이 많아서 함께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보드판이 있습니다. 자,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곤질고누 같은 경우에 모양이 비슷하지요. 사각형 3개가 연달아 있고 가운데 쪽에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 각 포인트에는 점이 찍혀 있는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대각선 부분이 Nine Men's Morris에 없지요. 대각선 부분 4개의 선이 없고요. 곤질고누에는 대각선까지 이렇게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점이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구성물로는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엔 까만색 말 혹은 하얀색 말 9개 필요합니다. 9개씩 있으면 되고요. 곤질고누 같은 경우는 까만색 말 혹은 하얀색 말 12개씩 필요합니다. 12개, 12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표시말. 자, 표시말 몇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 점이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 두 게임의 목표는 상대방의 말을 잡아서 2개 이하로 남기거나 상대방의 말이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목표는 동일합니다. 자, 그럼 이 두 게임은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말을 한 번씩 번갈아 놓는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엔 자, 아무데나 배치를 하죠. 자, 그러면 상대방도 아무데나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번갈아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고요. 자, 이때 세 개가 연속으로 한 줄이 되면 밀이라고 합니다. 밀이라고 하고 상대방 말 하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한 말은 빼둡니다. 게임에서 아예 제거를 해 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계속 이어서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놓으면서 상대방이 한 줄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 가면서 남은 말을 배치를 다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개의 말이 모두 배치될 때까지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곤질고누에서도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말을 놓게 되는데요. 자, 자, 이와 같이 하얀색 말 3개가 이어져 놓여지는 경우엔 곤이라고 합니다. Nine Men's Morris에서는 mill이라고 하는데 곤질고누에서는 곤이라고 표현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상대방 말 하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되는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이렇게 제거한 말 그 자리에 표시말을 하나 놓습니다. 이곳에는 어떤 플레이어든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곤질고누 같은 경우엔 12개의 말, 일단 빈자리가 없을 때까지 전부 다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엔 9개씩 다 배치하면 되고요. 곤질고누 같은 경우에는 12개씩 전부 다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Nine Men's Morris에서 이렇게 mill이 되어서 상대방 말 제거할 때 이미 mill이 되어 있는 3개 중에 하나는 없앨 수가 없습니다. 자, 다른 말은 없앨 수 있지만 이미 3개가 연결된 것은 없앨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곤질고누에서는 이미 3개가 된 것 중에 하나를 없애고 표시말을 놓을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지는 못하겠네요. 일단 상대방 말 중에서 3개가 연결된 것 중에 하나를 없애고 표시를 해도 크게 상관은 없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좀 더 자료를 찾아보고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이 좀 다르다. 그래서 곤질고누는 곤해서 상대방 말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표시를 해둔다. 놓지 못하도록. 하지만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에는 그런 표시는 하지 않고 mill이 된 그 말은 제거할 수 없다. 이런 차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는 말을 전부 다 배치하고 그 다음에 배치가 끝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1단계가 끝나고 나면 이제 말을 이동을 시켜서 자, 한 턴씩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는 한 칸은 반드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자, 이동 중에 mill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동 중에 mill이 되면 마찬가지로 상대방의 말 하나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겠죠. 자, 까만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옮기고요. 자, 하얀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자, 까만색 플레이어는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 mill이 되죠. mill이 되어서 상대방 말을 하나 이렇게 없애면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곤질고는 마찬가지로, 자, 그 전에 하기 전에 요 표시말들은 다 없앱니다. 자, 표시말들은 전부 다 없애고요. 자, 그럼 표시말 지역이 빈칸이 생기죠. 마찬가지로 움직여서 곤을 만들거나, 자, 상대방의 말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면 승리합니다. 내 턴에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일 수 있는 말이 없다. 그러는 경우에도 패배를 하게 됩니다.
자, Nine Men's Morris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의 말이 3개만 남아있을 경우에는 호핑이라고 해서 빈자리로 이렇게 구애받지 않고 한 칸씩 이동하는 룰이 아니라 이렇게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룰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유롭게 밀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3개를 만들지 못하도록 방어를 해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다가 움직일 수가 없거나 아니면 더 이상, 자, 하나가 더 없어져서 2개가 된다면 더 이상 밀 또는 곤을 만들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 패배가 되겠습니다. 곤질고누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상대방 말을 잡아서 2개만 남았다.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겠죠. 패배가 되고요. 또는 자신의 턴에 말을 움직일 수가 없으면 패배가 됩니다. 자, 이 두 게임이 누구에 의해서 전달이 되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유지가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두 게임의 그 공통점 알고 플레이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게임의 개성 있는 그 재미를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Nine Men's Morris, 그 다음에 곤질고누, 이 게임의 방식을 잘 이해하시고 재밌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른 나라에서 재밌게 즐겼던 게임, 그 다음 우리나라에서 현재 즐기고 있는 그 게임 중에 유사한 그런 룰들의 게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 전에 소개해드렸던 세넷이라고 하는 게임도 우리나라 윷놀이 그 방식과도 굉장히 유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다른 나라의 게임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는지 아니면 우리나라의 게임이 그쪽에 전달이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재미있는 게임들이 점점 발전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Nine Men's Morris, 그 다음에 곤질고누, 또 2인 전략게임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